제 차에 에이치유디를 장착하려고 갑니다. 뭐야 이거? 아, 뚜껑이 안 닫힙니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에이치유디는 그 고급 승용차에 보면 유리창에 이제 빛을 쏴가지고 뭐 속도라든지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표시해주는 장치인데, 어, 인터넷에 되게 이만 원짜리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한번 어떤가 싶어서 한번 사봤고요. 어, 오늘 주말이라 시간 내서 뭐 제가 장착해 보려고 사람 없는 한적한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가끔 산책하는 곳인데 조용하겠더라고요, 여기서 작업을 하면. 에이치유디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간단하네요. 그냥 HUD, 제품명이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Made in China. 설치 안 돼서 설명서 같은 거 하나 있고요. 아, 이게, 이게 에이치유디구나. 얘가 빛을 쏴서 유리창에 반사되는 그런 애인가 봅니다. 케이블 하나 있는데 어, 되게 간단하네. 이거는 얘 고정하는 건가 보네요. 반사 필름인 것 같은데 얘는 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고는 하던데 얘를 퓨즈 박스 안에 어딘가에 꽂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반떼 엠디는 여기 퓨즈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꼽는 건가? 가만있어. 근데 여기 꽂으면 얘가 뚜껑이 닫히나? 아, 시키, 시끄러우니까 키는 빼고 꽂았는데 뚜껑이 안 닫힐 것 같습니다. 뭐지? 뭐야 이거? 아, 뚜껑이 안 닫힙니다. 뚜껑이 안 닫혀요. 일단 되는지는 한번 볼게요. 이렇게 꽂고, 오, 음, 나오긴 나오는데 반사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영이라고 잘 떠 있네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칠 분, 딱 거의 뭐 정오에서 해가 제일 밝은 시간인데. 아, 빠집니다. 이게 빠져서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끄고 닫으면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얘 나중에 뭐 케이블 타이로 고정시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A 필러를 따라서 요 뒤로 해서 얘를 먼저 뜯고요. 여기 보면 홈이 하나 있습니다. 홈에다가 놓고 제끼면 바로 열립니다. 그냥. 엄마의 카메라. 자, 요렇게 옆으로 선을 일단 빼주고요. 이렇게 뚜껑 닫을 수가 있네요. 다음에 위에 그냥 선만 빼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정도면 딱 맞을 것 같네요.
아, 이거 빛 때문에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 여기 남은 선들은 잘 밀어 넣어줘요. 이거 그냥 밀리면 들어가거든요. 영이라고 지금 보이는데 아마도 여기 플랩을 붙이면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자, 조금 차이가 나네요, 나기는. 근데 일단 그냥 지금 없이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잘 보이는지. 지금 상태에서도 이 정도로 보인다고 하면 되게 잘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제 눈에는. 이만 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지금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게 지금 요런 내비게이션하고는 조금 다른 게, 내비게이션 아무래도 지피에스 기반이다 보니까 요런 자동차 속도계하고는 약간의 시간차가 발생을 하거든요. 뭔가 좀 속도를 갑자기 확 올렸다든지 급정거를 할 때 얘가 조금 뒤늦게 따라오는 느낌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서 바로 신호를 받다 보니까 바늘하고 저기 숫자가 항상 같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써보고 괜찮으면 와이프 차에도 하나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